찰리야, 밥 먹고 자. 응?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밥 먹고 자. 응가 3번이나 했잖아. 응? 밥 먹고 자야 누나가 마음이 편해. 아. 먹어야지. 배가 헬쑥해 지금. 치아와 될 것 같아, 치아와. 응? 찰리가 좋아하는 소고기로 했어. 조그만한 것부터 먼저 먹어볼래? 찰리가 또 밥을 안 먹어요. 누나 너무 속상해. 너 밥을 안 먹어. 너무 속상해. 누나 울어도 괜찮아? 찰리가 밥을 안 먹어. 찰리야, 거기 앉아서 먹어. 응. 앉아서 먹어도 돼. 오고. 응, 앉아서 먹어도 돼. 응, 갖다 줄게. 오냐? 오야, 오야, 우리 찰리. 오야, 우리 찰리. 찰리가 또 밥을 안 먹어. 누나 속상해. 찰리야, 이리 와. 어? 찰리야. 진짜 누나 속상하게 할 거야? 응? 찰리가 밥 안 먹으면 누나 엄청 속상해. 몰라? 알잖아. 찰리 밥 안 먹으면 누나 속상해하는 거 알잖아. 응? 찰리야, 일로 와. 어? 어? 응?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에이, 에이, 누나 먹어. 에이. 형아, 형아 주자, 형아. 어, 형아. 형아가 먹어, 형아. 형아. 형아 어딨어, 형아? 어? 형아 어딨어? 찰리야. 은봉아! 은봉이 줄까? 찰리야. 이리 와, 이리 와. 찰리야. 찰리야. 이리 와. 오야, 오야, 오야. 옳지. 오야, 오야. 찰리 이리 와. 은봉이 줄까? 얼른 먹어, 이리 와. 어, 누나 너무 속상해. 찰리가 밥을 안 먹어서. 옳지. 응. 찰리가 밥을 안 먹어서 너무 속상해요. 얼른, 얼른, 찰리야. 얼른. 찰리야. 갖다 줄까? 여기로. 아이고. 혼자 이거 촬영하기 힘들다. 응, 찰리야. 아, 옳지. 누워서 먹어, 누워서. 헉, 안 먹을 거야. 아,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래? 누나 속상하게 하려고 그래? 일부러 관심 받고 싶어서? 오늘 그러면 굶어. 굶을 거야? 누나 나갈 거야. 너 나가야 돼. 너 밥 먹이고. 뭐? 누나 속상해. 얼른. 아.
찰리가 또 밥을 안 먹어. 아, 누나 울잖아. 찰리가 안 먹으니까. 너 나가야 돼. 밥 안 먹으면 누나 속상해서 밖에서 아무것도 못해. 찰리야. 네가 밥 안 먹으면 누나 아무것도 못한다고 속상해서. 얼른. 아, 아. 너 나 없으면 밥 안 먹잖아 또. 어머야, 어머야. 어, 찰리가 밥을 안 먹었어. 얼른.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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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오야. 나쁜 놈의 새끼. 먹지 마! 굶어. 나쁜 놈의 새끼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한 번만 마지막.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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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찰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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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쁜 새끼. 너 왜 그래 진짜. 마지막으로 더 조그만한 거 하나 더 줘. 조그만한 거 맛만 봐봐 맛만. 네가 좋아하는 소고기. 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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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오야 오야. 됐어 오늘 굶어. 나도 화났어.